충격적 진실. 임오군란은 군인 월급 때문에 터진 게 아니다. 모두를 속인 역사의 진실과 진짜 책임자. 역사 교과서에서 임오군란은 군인들의 월급 미지급으로 인해 발생한 사건으로 간단히 배우곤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군납 비리가 아닌 조선 전체의 시스템이 붕괴하며 터진 예고된 비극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시스템 붕괴론을 악용해 진짜 책임자들을 가리려는 시도까지 등장하고 있죠. 오늘은 임오군란의 배경이 된 총체적 위기와 함께 그 위기를 초래하고 불을 붙인 진짜 장본인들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임오군란은 왜 예고된 비극이었나? 무너진 조선의 시스템. 임오군란이 터진 천팔백팔십이 년의 조선은 이미 국가 전체가 붕괴 직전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 위기는 세 가지 핵심 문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일. 텅 비어버린 국고 재정 파탄. 천팔백칠십육 년 개항 이후 조선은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맞춰 근대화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신식 군대인 별기군 창설과 유지, 외교사절단 파견, 신문물 도입 등 돈 들어갈 곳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하지만 낡은 세금 제도로는 이를 감당할 수 없었고 나라 돈은 빠르게 바닥을 드러내며 정부는 사실상 파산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쌀값 폭등과 물류대란, 민생 파탄. 정부가 돈이 없어 군인 월급을 쌀 현물로 주기 시작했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았습니다. 수도 한성서울의 인구는 급증하는데 쌀 운송을 담당하는 전통적인 좋은 시스템은 붕괴했고 유통업을 장악한 상인들은 쌀을 사재기하며 쌀값을 폭등시켰습니다. 어, 결국 정부는 군인들에게 지급할 쌀조차 제때 제대로 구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삼. 구식 군대와 신식 군대의 갈등, 군심 파탄. 재정이 파탄난 상황에서 정부는 신식 군대인 별기군에만 예산과 지원을 몰아주며 구식 군대와의 차별을 심화시켰습니다. 이는 군대 내부의 심각한 갈등을 유발했으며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가장 강력한 힘이 되어야 할 군대가 내부에서부터 분열되고 곪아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임오군란은 단순히 월급이 밀린 사건이 아니라 재정, 물류, 군사 시스템이 한꺼번에 붕괴하며 발생한 총체적 위기였던 것입니다. 국가는 이미 언제 불이 붙어도 이상하지 않을 마른 집더미와 같았습니다. 이 마른 집더미에 불을 붙인 진짜 장본인들. 일부에서는 시스템 위기라는 거대한 배경을 들어 민씨 척족의 책임을 축소하려 합니다. 하지만 마른 집더미가 저절로 불타진 않습니다. 누군가 불을 붙였기 때문입니다. 그 불을 붙인 장본인들이 바로 민씨 척족이었습니다. 일매관매직으로 시스템을 좀먹은 장본인들, 취약한 세금 제도가 문제였다고요. 민씨 척족은 그 제도를 개선하기는커녕 돈을 받고 관직을 파는 매관매직으로 국가 시스템을 뿌리부터 썩게 만들었습니다. 돈으로 관직을 산 탐관오리들은 백성을 쥐어짜 자신의 배를 불렸고 이는 국가의 세수 기반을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그 시스템을 붕괴시킨 주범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티국고를 탕진하여 마지막 숨통을 끄는 장본인들. 나라가 파산 직전인데 민씨 일파는 국고를 쌈짓돈처럼 사용했습니다. 무당 진령군을 위한 굿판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고 이 돈이면 밀린 군인 월급을 몇 번이고 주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삼. 임오군란의 반가쇠를 당긴 책임자 민겸호. 무엇보다 임오군란의 직접적인 도화선이 된 군량미 지급의 책임자는 민씨 척족의 핵심 인물인 민겸호였습니다. 그는 십삼 개월치 월급을 떼어먹고 마지막에 준 쌀마저 모래와 겨를 섞어 지급했습니다. 군인들이 폭발하여 가장 먼저 달려가 처단한 인물이 바로 민겸호였다는 사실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삼. 분석과 정의를 모두 보아야 하는 이유. 임오군란의 원인을 시스템의 위기로 분석하는 것은 사건의 배경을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훌륭한 관점입니다. 하지만 그 시스템의 취약점을 이용해 사익을 채우고 국가 재정을 탕진했으며 마침내 썩은 쌀을 지급하여 백성의 분노에 불을 붙인 책임자를 지목하는 것은 역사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시스템 붕괴라는 배경 설명은 그 시스템을 무너뜨려 파국을 초래한 민씨 척족의 책임을 가리기 위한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모두 보아야만 임오군란이라는 비극의 진실에 제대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